광물이 부족해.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진화 완료. 크하, 너무 구식이잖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아싸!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가서 도와줘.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보스로 변이. 변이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군단이 굶주렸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고수로 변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굶주렸.
진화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와라, 벌레야.
변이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허의 어미, 멀발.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변이 완료. 점막이 있어야 돼. 저그의 약점 중 하나지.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화 완료. <laughs> 너무 구식이잖아.
듣고 있. 죽일 준비가 돼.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명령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변이 완료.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와, 보급. 폭탄을 만들 시간이야.
지금 감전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죽일 준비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죽일 준비가 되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말할 것 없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명령을 내려라. 강한 자는 살아남는 법. 죽일 준비가 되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있다. 간다. 명령을 내 군단이 굶주렸다. 두말할 것 없이. 명령을 내려라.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채취하고 있어.
죽일 준비가 되었다. 파괴되리라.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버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